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6장 1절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낫게 하시고 싸매어 주시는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매일 주님이 불러주시는 음성을 듣고 정신을 차리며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무뎌진 영혼을 주님 빛으로 채워주셔서 매순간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복되는 일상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그 순간 우리와 함께 호흡하시는 주님의 깊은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루의 시작이 걱정과 우려보다 기대함과 감사함의 고백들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섬기는 귀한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전국 각지에서 각자의 상황에 따라 최선을 다하여 예배하며 이웃들을 사랑하며 섬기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주님 사역의 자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교회들이 되게 하시고 막막한 현실 속에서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빛을 발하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그 교회들을 통해 지역사회가 변화되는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섬김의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